제가 뒤에서 저도 너무 신이 나가지고 춤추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신이 나시죠? 예, 우리 연주자분들도 신나시라고 여러분의 큰한호와 함성으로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가 곡선이 보이면 드리고 싶은데 객석이 안보여가지고 안타까운데 어떻게 불을 좀 켜주시겠습니까? 왜 진행을 할까요? 아그 소리가 끝나고 나니까 불을 켜주시니까 어떤 분이 소리를 크게 지르시는지 모르겠네요 그렇다면 한번더 오? 그, 그, 네 비오고 네. 계신 분 나오시죠 네 보지 마십니다 비오고 오지 마십니다 오지 네 맞아요 브이하고 계신 분 나오시고 아그 웃고 계시는 예 누님 네 네 맞아 맞아 네 맞아 뒤로 보지 마시고 네, 앞으로 나오세요 네 맞아 맞아 정적기 네그 앞에 빨간 옷 입은 분도 나오시고요 예아 네. 위에까지 안 올라오실 겁니다 그냥 이것을 기계만 갈라드리고 예 네, 나와가지고 예 네, 나오세요 네, 5천만원에 마음을 담아서 1 5 0 0만원 나눠주세요 받으세요 이제 공연이 포항으로 가면서 이 가을밤처럼 맛있게 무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연주곡으로 감동을 이어 왔는데요. 이번에는 특별한 게스트를 모시겠습니다. 재즈 보컬리스트 위너와 함께 연주될 곡은 영화 쉘미 댄스 OST 스웨이와 영화 어스타 이즈 본의 OST 라비엔로즈를 들려드릴텐데요. 라비엔로즈는 레이디 가가가 출연해서 화제가 된 영화 어스타 이즈 본의 OST입니다. 어스타이지 폰의 감독이자 직접 잭슨 역으로 출연한 브래들리 쿠퍼는 시대를 초월한 인간의 원초적 감정과 현대의 다양한 음악 세계를 보여주고 싶다면 나는 이 영화를 독창적으로 만들기 위해 애쓰지 않았다. 그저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려면 진실되게 만들어야 한다는 것을 알았을 뿐이라며 영화 속에서 서로 다른 삶의 궤적을 걷다 서로를 발견하며 사랑에 빠지는 브래들리 쿠퍼와 레이디 가가는 영화 속에서 총 11편의 노래를 립싱크가 아닌 실제 라이브로 불러서 정말 진실되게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그 느낌을 잠시 후 만나보실 거고요. 지금 바로 시작될 곡은 영화 쉘리 댄스의 삽입곡 스웨이입니다. 이 곡이 시작되면 바로 방금 전처럼 아 하시면서 이 엉덩이가 들썩들썩 하시는 그런 놀라운 경험을 하실 겁니다. 무대로만 올라오지 않으신다면 몸이 가는 대로 받기셔도 제가 5번째 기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어두움 속 보이지도 않아요. 예, 재즈 보컬리스트 위나가 부르는 스웨이와 라빙 로즈를 여러분의 큰 박수로 채워주죠. you okay. 스웨이 전해드렸고요 어, 다음 곡은 아까 어, 설명해주신 대로 어, 스타 이즈 본에서 레이디 가가가 어, 남자 주인공을 딱 만나는 클럽에서 만나는 장면에서 부르는 곡이에요 여러분도 많이 어, 아시는 원래 이 곡은 어, 샹송인데요 제가 영어 버전으로 해서 라베얼로스 전해드릴게요 Close my eyes, I see lovely heroes. When you're close to your heart, I know mean we're apart. A world where roses bloom. you yeah.